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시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고요. 오늘 코스닥도 그렇고 양 시장을 기관 쪽에서 매물을 좀 많이 내놓으면서 하락을 했는데, 아, 결국은, 결국은 일단은, 어, 일단은 전저점을 보러 갈려가는 추세로 오늘도 좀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아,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저점을 지지하면은 다행이지만 좀 깨고 떨어지는, 어, 큰 폭의 어떤 또 투매 또 충분히 염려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좀 그렇게 보고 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오늘 뭐 장중에는 이런 식으로 양봉을 좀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좀 오른쪽 엉덩이가 들어진 쌍바닥을 좀 만들려나 싶었는데, 결국은 어제의 종가 밑에서 어제 꼬리 부분에서 이렇게 도찌를 만들었기 때문에 음, 그렇게 아주 뭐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식으로 해놓고 한 번 더 떨구는 모습, 뭐 마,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여기 만약에 이제 이탈하게 되, 전저점 이탈하게 되면 또 한번 장대 음봉도, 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져서 저희 뭐 이제 저희도 리딩반도 보유 종목을 상당히 지금 줄이고 한 종목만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그리고 장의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느낌이 조금 아, 좀 싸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내일 정말 부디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어주는 흐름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뭐 내일 바로 상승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 전저점 구간 뭐 살짝 터치하고 꼬리라도 좀 달아주는 요런 정도의 뭐 도찌 형태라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음, 일단 그러고 오늘 뭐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들 비롯해서 거의 모든 테마와 모든 종목들이, 어, 약세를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오늘 뭐 상승한 섹터가 하나도 없다라고 할 정도로 뭐 그냥 전무했습니다. 음, 아무리 장이 안 좋아도 예를 들어 뭐 수출 규제 쪽이 빠지면 반대로 돈이 어딘가로, 어, 흘러가는 모습이 있어, 있어줘야 되는데, 어, 뭐 전혀 오늘, 어, 오르는 종목이 없었다. 어, 외인은 뭐 다시 아이티를 좀 담는 모습이고, 그나마 아, 오이솔루션 정도, 어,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오이솔루션 정도가 십일선 눌림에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는 모습.
위였고, 거래대금 상위 쪽에서도 오늘 뭐 크리스탈 신소재도 어저께 상한가 잘 말아놓고 요거 전고점 부근에서 갭 띄워놓고 윗꼬리 달고 거래량 좀 터지면서 장대 음봉으로 밀어버리는 모습. 오늘 뭐 수소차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긴 했, 했, 했는데 종가가 뭐 십삼 퍼센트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뭐 어찌, 어찌됐건 지금 장은 그냥 뭐 뭔가 이슈거리가 있어야만이 어, 상승하는 장, 어, 그날 그날 당일 당일에 어, 어떤 뉴스거리로 돈이 이렇게 몰렸다 빠졌다 하는 그런 장이다 보니까 뭔가 뭐 차트적인 움직임이나 뭐 기술적인 움직임으로 수익을 내기가 참 힘들죠. 음. 그리고 수소차 쪽으로 일단 조금 돈이 쏠렸기 때문에 다시 일단 관심 종목으로는 편입을 해놓고 지켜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봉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음, 매물 소화하는 과정으로 두고 또 한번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런지, 왜냐면 지금 뭐 돈이 쏠릴 데가 없어서. 근데 유니크도 보면은 최소한 뭐 양봉을 요, 요런 정도 정도는 요렇게 마감을 했었어야 되는데 좀 너무 많이 밀렸어요. 어, 풍국주정은 그나마 조금 뭐 버티긴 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밀렸다. 얘도 한 요, 요런 정도는 마감을 했으면 좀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좀 모르겠습니다. 어, 또 하루 이틀 뭐 조정 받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뽑아주는 모습이 나와야 어, 한번 매매를 해보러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자리를 좀 넘어줘야 됩니다. 음, 이 자리. 일단은 지켜만 보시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동진이도 그렇고 후성도 그렇고 오늘 좀 조정을 크게 보였어요. 제 생각이랑은 조금 사실 다른 모습이고, 저는 오늘 동진이가 조정을 받더라도 이런 장대 음봉의 조정보다는 뭐 얘가 조정을 받더라도 이런 식으로 오일선 한 번 더 좀 딛고 꼬리라도 좀 달아주는 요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음, 오늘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꽂, 꽂아버렸거든요. 어, 이날 뭐 예를 들면은 이런 날 장대 음봉을 꽂고 나서 그 다음날 이런 식으로 이제 반등을 뭐 이어가는 모습을 또 내일부터 이어가 줄 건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여기서 오일선 딛고 한번 반등이 나온 자리, 반등이 나온 자리거든요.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왔고, 내일이 되면 이제 칠 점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올 건데, 사실 오일, 여기서 오일선에서 반등이 한번 시원하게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재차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 확률도 있지만 한 번 정도 더 밀려서 여기 이제 십일선 올라오면 십일선 정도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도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뭐 얘가 오늘 꼬리라도 조금 달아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종가가 이제 저가로 마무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다행인 거는 어제의 저가는 그래도 지켜는 줬고, 얘가 내일 반등이 나올런지 아니면 한 템포 더 밀리는 모습이 나올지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아, 저희 어저께 에어부산 저희가 뭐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재진입해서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얘가 어, 이제는 여기 더 이상 봉의 길이를 여기서 더 이상 끌고 가기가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하기에는 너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좀 일찍 가주는 게 맞아요. 근데 안 가면 바로 잘라버릴 거라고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게 오늘 가야 돼요. 안 가면은 밀릴 수밖에 없는 모양이기 때문에. 왜냐면 얘가 기원치 꾸역꾸역 이 저항대를 넘어서서 종가상 마무리를 시켜 놓고, 그래서 충분히 갈 자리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갈 자리에서 안 가면, 어, 가지 못한다 그러면서 좀 밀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도 오늘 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재진입을 했는데, 오늘 좀 개파락에서 시작하고 바로 좀 회복하지 못한, 못한 모습, 여기서 짧게 그냥 뭐 정리 그냥 하고 나왔습니다. 음. 어, 얘는 이제는 여기를 만약에 깨면 에어부산은 십일선을 만약에 오늘의 저, 저가권을 다시 한번 깨잖아요. 얘는 좀 그러면은, 어, 한 템포 밀리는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혹시 대응 못 하신 분들은 오늘의 저가랑 십일선 깨면 좀 대응하시는 방향으로 가는 게 어떤가 싶고요. 아니면 나는 좀 길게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뭐 이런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뭐 분할 매수 해가지고 뭐 한번 또 <clears throat> 매각 관련해서 재료 나오면서 한번 뜨면 뭐 좀 대응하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얘는 이십일선을 만약에, 만약에 여기까지 왔는데 이십일선을 이탈한다 그러면은 조금 어려운 흐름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필히 대응을 좀 해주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 오늘 서암기계공업이 이런 식으로 어제랑 똑같이 이런 식의, 그러니까 오늘 꼬리가 좀 너무 위아래로 위로 꼬리가 좀 너무 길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제 제가 요렇게 이제 요렇게까지 형성이 됐을 때 얘도 뭔가 좀 수상하다, 꿈틀꿈틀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오늘 장 초반에 슈팅을 한번 뽑아주고 죽는 모습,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뽑고 죽이고, 어. 이게 이제 뭐 물량 소화의 과정일 수도 있고, 어, 지금 올려놓고 좀 물량 정리하고 올려놓고 정리하고, 그러니까 정리의 과정일 수도, 어, 정리의 과정으로 좀 볼 수도 있고, 일단은 이 가격대를 깬다라고 하면 음, 대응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내일 되면은 또 뭐 오일선도 올라오기 때문에 오일선 깨고 아까 말씀드린 이 가격대를 만약에 깨면 칠천사백오십 원 정도, 어, 요 정도 가격대를 만약에 이탈하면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좀 대응을 해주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은 요날, 어, 갭 띄우고 기준봉 세웠던 요날의 뭐 저가 정도 칠천사백 원 정도, 어, 대응 잡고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후성도 오늘 오일선 뒷구, 어, 살짝 꼬리를 달긴 달았는데, 어, 어제 예를 들면은 동진쎄미켐이 오일선 뒷구 반등이 정말 시원하게 나왔잖아요. 근데 후성이 오늘 생각보다 오일선 뒷구 반등이 그렇게 시원하게 나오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좀 뭔가 테마의 힘이 조금 죽나 이런 느낌도 오늘 좀 들면서 기분이 좀 싸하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물론 나만의 생각을 가지고 너무 확신해서 매매를 하다 보면 이제 자기 확신의 오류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뭐 너무 확신하는 것 좋지 않은데, 지금 이 수출 규제 관련 테마가 뭐 이 정도 딱 한 번 시세 내고 뭐 금방 죽을, 어, 테마는 아니지 않을까. 뭔가 재료도, 어, 상당히 강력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아, 물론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고민은 하고 있는데 일단은 시세를 한 번 정도 낸 상황이잖아요. 물론 얼마나 또 조정을 깊이 받고 그 다음에 혹시 또 이 차 시세로 이어질지 아니면 정말 한 번 정도 시선, 시세 내고 요것도 뭐 단발성으로 죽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한 번 정도는 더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뭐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동진도 조정시, 조정 구간에서 뭐 매수가 들어가고 그러는 거거든요. 물론 일단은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뭐, 이 수출 규제 테마를, 테마보다 더 좀 힘을 가질 테마가 지금 이 상황에선 나오기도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이게 그렇게 쉽게 한 번 정도 파-, 단발성으로 뭐 예를 들면은 뭐, 뭐 구제역 관련 테마라든지 뭐 돼지열병 관련 테마랄지 뭐 단발성으로 잠깐 뭐 한 일주일 정도 뭐 슈팅이 좀 나왔다가 아예 그냥 죽어버리는 그런 테마는 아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일단은 눌림시에 공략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제 매매를 하고 있고, 이 테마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거든요. 한번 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음, 어, 조정 후에 갈지 아니면은, 어, 조, 그, 가, 조정 후에 이 차 파동으로 간다라고 하면 그 조정은 얼마나 깊이가 될지 혹은 기간이 얼마나 될지 이 부분은 또 모르는 거고, 뭐 또 모릅니다. 또 이대로 진짜로 뭐 죽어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만약에 뭐 동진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 만 사천 뭐 한 사백 원 오백 원 이런 구간까지 밀렸다가 여기서 뭐 이 차 파동이 좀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여기를 깬다라고 하면 좀 어려워지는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음. 어찌됐건 후성이랑 동진이가 지금 가장, 음, 센 종목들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후성이 일단은 지금은, 어, 어떤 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차트만 보면 동진이가 충분히, 어, 한 번 더 판을 뒤집을 수도 있는, 그러니까 차트적으로만 보면 그래요. 뭔가 좀 더, 어, 이 전고점을 두고 공간도 좀 많이 남아있고, 그래서 저는 일단은 좋게 보고 있는데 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음, 이렇게 되고, 어제 말씀드렸던, 아, 이거 십일선 눌림목 놓쳐서 너무 아쉽다 라고 말씀드렸던 일지테크, 오늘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네요. 어, 오늘 오전에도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여기서 나와서 죽였다가 반등 나오고 또 죽였다가 다시 한번 뽑아주는 모습이, 음, 왜냐면 얘도 뭐 이런 구간에서 여기서는 캔들 자체는, 어, 우리가 뭐 물량을 좀 정리할 수 있는 캔들로 볼 수 있는데 거래량이 좀 너무 안 터졌고, 이날 거래 정, 물량을 다 정리했다고 하기에는 조금 부자연스럽고, 그래서 얘가 한 파동 정도는 뭐 상승, 한, 하나의 상승마디 정도는 한 번 정도는 더 뽑아주지 않겠나 그런 마음은 있었는데, 일단은 좀 반등이 좀, 어, 오늘 수출 규제 관련주들이 전부 다 오늘 하락했거든요. 거의 일지테크만 유일하게, 제가 보고 있는 관종 중에서 일지테크만 유일하게, 어, 좀 양봉을 뽑아주는 모습이라, 음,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에 아까 뭐 크리스탈 신소재는 좀 말씀드렸고, 얘는 이제는, 어, 좀 다시 주가가 좀 안정을 찾는 흐름으로 갈 때까지 오늘 장대 음봉이 좀 안 좋게 출현을 했기 때문에, 어, 물론 뭐 이런 구간처럼 장대 음봉 후에 반등도 잘 나오는 녀석이긴 한데, 일단은 여기 이렇게 전고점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유티아이가 고가 놀이 형태로 참 잘 가네요. 이런 식으로. 음, 네, 뭐 고가 놀이 형태로 이렇게 가다가 빵 치던지, 이렇게 가다가 훅 죽던지 둘 중에 하나의, 어, 보통의 모습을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다가 빠른 시간 안에 봉의 길이를 한번 뽑아줘야 되는데, 얘가 어정쩡하게 봉의 길이를 안 뽑아주고 이렇게 가다가 이런 상태에서 혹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이평선들 이렇게 이제 모여 있고 훅 이런 식으로, 우리 낭떠러지에서 떨어진다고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음. 미스터블루는 오늘, 아, 이 종목도, 어, 내일 반등 줄 것 같아서 공략을 좀 하고 싶었던 종목이긴 한데, 이게 뭐 단기 과열 매매고 그래서 참 손이 안 가서 좀 패스했던 종목입니다. 얘는 반, 기술적 반등이 한 번 정도는 먹을 구간은 주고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아, 종목입니다. 내일 되면 이렇게 십일선이 올라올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지켜봐야 되겠죠. 얘는 만약에 오늘의 저가이자 십일선 이탈하면 오, 다시 한번 큰 투매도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조심 대응 좀 빨리 되시는 분들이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무튼 오늘 뭐 관종으로 가지고 있던 것들도 전부 다 파행이고, 지수 영 점 일칠 퍼센트 밀린 거에 비해 좀 심, 어, 뭔가 제가 느끼는 체감상으로는 좀 많이 좀 하락한 그런, 어, 체감이었어요. 오늘 장 자체가. 뭐 룽투코리아도 일단 얘가 십일선 반등권에는 일단은 좀 들어놓았습니다. 음. 근데 뭐 이, 이날 뭐 요런 봉들 거래 터진, 어, 아, 이날이 아니네요. 요날 윗꼬리는 많이 달렸는데 이날 거래가 좀 많이 안 터졌군요. 얘도 반등력은 조금 남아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네요. 십일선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딛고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두올산업은 오늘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죠. 갭 띄우고 쭉 밀었기 때문에 오늘 좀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쌍바닥, 어, 요런 모양새를 그릴 수도, 어, 있기 때문에 요런 정도 타점 한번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툭 떨어지면 여기 이제 어떤 뭐 지지 구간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대북주는 오늘 봤는데, 아, 별로, 별로더라고요. 차트들이 다 좋은 사람들도 결국엔 여기까지 다시 밀어냈고, 여기서 반등 안 나오고 밀리면 얘도 거의 좀 끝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볼 만큼 별로 대북주들도 상황이 그렇게 흐름이 좋지는 않네요. 오늘 정말, 어, 뭐 관종 돌려보는데도 별로 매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종목들도 없고, 그런 뭐 자리를 주는 종목들도 별로 없고, 장도 지금 너무 불안한 자리에 있고, 어, 여기서 이제 툭 떨어지면, 어, 정말, 음, 좀 위험한 자리입니다. 툭 떨어지면 투매도 나오는 자리라서 좀 보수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내일은 중요한 포인트라서 내일은 정말 내일이나 뭐 다음 주 초반까지는 정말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여기 못 지켜주고 뚫리면 육백오십 보러 갈 거고, 육백오십에서 못 버티고 뚫리면, 어, 잠시 주식을 접어야 하는, 음, 그런 정도의 안 좋은 상황 연출되지 않을까 보고 있네요. 그 다음에 플래위드는 뭐 일단은 좀 애매한 구간에, 어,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애매한 구간, 여기 이렇게 지지하면서 버티고는 있는데 버티다가 툭, 어, 이런 모습도 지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휴네시온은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음봉 쫄쫄이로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지는 거 정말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보통 이런 경우가 반등 나와도 정말 찔끔 나오고 다시 뭐 떨어지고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좀 경계해야 되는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풍국주정은 오늘 다시 지웠다가 다시 새롭게 편입을 좀 했고, 아, 그나마 제가 지금, 어, 보고 있는 종목이 신성통상이, 음, 이날 기준봉 뽑아준 이날 돈이 들어왔고, 봉은 음봉으로 쭉 떨어지는데 어, 거래가 쭉 감소하는 모습. 음, 좀 애매하긴 한데 어, 좀 지켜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돈이 완전히 이렇게 어, 다 빠져나가는 모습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뭐 얘가 이런 구간에서 정말 치밀하게 조금씩 조금씩 뭐 정리가 됐다라고 하면 어, 뭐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어, 거래량이나 움직임으로만 보면 아직 좀 한 파동 정도는 남아 있을 수 있겠다 싶은 음, 그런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 요 정도 가격 천삼백 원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눌림 주고 잘 지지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 어, 한번 생각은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켐트러스도 좀 이날 거래 터졌고 윗꼬리 많이 달았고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이트진로가 지금 일단 여기를 이 가격대에서 지지는 받고 있는데 얘는 내일은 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안 가면은 좀 이런 식으로 흘러내릴 가능성도 충분할 것 같네요. 추세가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내일 상방으로 추세를 돌려놔야 됩니다. 못 돌려놓으면 이런 식으로 한번 떨어질 것 같기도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모나미도 뭐 아직은 진행 중에 있는, 어, 파동이 진행 중에 있는 그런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 어, 수출규제 쪽이 한 번 더 만약에 어쨌든 대장인 후성이랑 동진이가 내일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좀 같이 충분히 모나미도 한 번 더 쳐줄 수 있을 거는 같, 같네요. 음. 얘네들이 중요합니다. 얘네들이 후성도 아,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뭐 일단 기술적으로만 보면 반등이 내일 한 번 정도는 나올 자리로는 보여지는데, 얘가 또 개인, 개인들이 너무 지금 많이 참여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동진쎄미켐이랑 후성이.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뭐 거래대금 많은 종목 매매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또 반대로 거래대금 너무 많고 시장에 관심이 정말 또 너무 쏠려 있는 경우에는 쉽게 쉽게 또, 어, 주가의 흐름이 우리 생각처럼 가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또 하나, 하나 더 밀어버리고 기술적 반등이 뭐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음, 네, 이렇게 되고, 그나, 그냥 좀 보, 놔두고 보고 있던 종목들인데 딱히 매매할 생각은 없는데 일단은 끼가 좋아서 보고 있던 종목들, 국일제지도 이제는 여기 만약에 깨면 어, 여기까지는 좀 떨어지겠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를 만약에 깬다라고 하면 얘도 관종 삭제 해야 될 것 같은 종목입니다. 뭐 엑스아이엔씨도 결국은 뭐 여기 뭐 전고 넘는 것처럼 하더니 쭉 밀어버리는, 그러니까 지금 뭐 시장 상황이 뭐 안 좋기 때문에 시세를 어 내는 종목보다는 시세 낼 것처럼 한 다음에 떨궈버리는 종목이 훨씬 지금 많은 상황입니다. 음. 네, 요렇게 해서 오늘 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